예전에는 출산 관련 서비스를 신청할 때 복잡한 과정으로 진행됐지만 이제는 동주민센터에서 출생신고 시 한 장의 통합신청서 작성으로 편리해졌습니다. 이로써 서비스 제공 과정 및 신청 방법이 개선돼 많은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마포구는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 전국 실시에 따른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정부 삼 점 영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 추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종전에는 출산 관련 서비스를 신청하고자 각각의 기관을 방문해 개별 신청서 여러 장을 작성해야 했지만 동주민센터에서 출생신고 시 한 장의 통합신청서 작성으로 출산 관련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혼인신고 시 임신 출산 관련 서비스 목록을 제공해 정보 부족으로 인한 불편함을 해소하게 됩니다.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 출산 관련 통합신청 서비스는 가정양육수당, 출산축하금, 다둥이 행복카드, 전기요금, 도시가스요금, 지역난방요금 경감 육 종이 있으며 사전 안내 목록으로는 출산 관련 사십일 종과 임신 관련 십팔 종을 제공합니다. 마포구 자체 사업으로는 출산축하금과 마포구 보건소 홈페이지 신청을 통해 유축기 대여와 모유수유 클리닉이 제공되며 앞으로도 통합 신청이 가능한 구 자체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적극 발굴할 예정입니다.